공룡이랑 같이 잤어?
네.
음.
어이구!
어, 매너나, 매너나. 어. 오, 오, 매너 좋아, 매너 좋아. 오늘 유준이 원복 입는 거 보니까 엄청 많이 큰 거 같네. 아빠 한번 봐봐. 그치? 살이 좀 빠진 거 같아. 밥을 더 열심히 먹자. 이렇게 해도 안 보이네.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지금 막태랑 우리 막태 오늘도 유치원에 가거든요. 수요일마다 성경 공부를 저희 교회 권사님이랑 했었거든요. 여름 때 동안 안 하다가 이번에 다시 하게 된 거죠. 아, 말씀 외워야 되는데 말씀을 아, 암기를 못하겠어. 이게 성경 공부잖아요. 공부를 하려니까 너무 힘들어. 스타벅스의 black glazed 라떼를 먹어보려고요. 그 강민경님 레시피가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궁금하네요. 딴 거는 막 안 먹었거든요. 음, 맛있다. 음, 괜찮다. 그렇지만 저는 시그니처 초콜릿 라떼 매니아이기 때문에 그거를 좀 더 많이 먹을 것 같긴 한데 이거 근데 진짜 맛있어요. 먹자마자 바로 도파민 팡 터지는 맛인데요.
비둘기가 막 날아가네, 비둘기가.
비둘기가 아니고 낙엽이야, 낙엽.
많이, 많이, 이거.
여기 어디야? 그거 먹고 싶어?
이거?
아니, 그거는 맛이 없어.
이거?
어, 그거, 그거 골라. 그거 맛있잖아.
이거.
이거는 빨대가 없어서 못 먹고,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해주세요.
그것도 젤리도, 젤리도. 그렇지. 자, 이거 카드 드려, 유준이가. <laughs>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자.
아, 많이 산.
편의점, 편의점.
많이 산. 그때 안킬로사우루스가 나타났어.
음. 그때 안키로사우루스가 나타나서 빵! 걷어찼더니 으악! 하고 넘어졌지. 까! 까! 까!
도망쳐!
도망쳐! <laughs>
안녕? 안녕?
안녕. 둘이 인사하는 거야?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유준이 코딱지를 먹고 싶대. 목이 아주 길어서. 어잉 어잉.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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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빠 잡아먹겠다.
잡아먹겠다.
으아, 아빠 다리. 으아, 으아.
유준이 이름 달았지.
아, 뭐라는지 모르겠네. 아빠랑도 아까 공룡놀이 하는 것 같던데? 유준아, 공룡 보러 가고 싶어? 엄마랑 아빠랑 음, 다섯 밤 자고 공룡 보러 갈까?
응.
왜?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응.
엄마가 안아줘도?
응.
아빠가 안아줘도?
응.
아빠가 안아주면 괜찮아?
무서워.
아, 그렇게 할까봐?
응.
그러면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고 공룡 보러 갈까?
응.
그러면 유준이 공룡이랑 하이파이브도 할 수 있겠어?
그냥 안 주인하는 거 뭐야? 안 주인하는 거?
아, 유준이 깜짝 놀랄까봐?
응.
음, 그럼 깜짝 안 놀라는 공룡이면 괜찮아?
응.
알겠어. 그러면은 깜짝 안 놀라는 공룡 보러 가자.
응.
<gasps> 재밌겠다. 어떡해. 너무 재밌겠다. 이참에 유준이가 아끼는 책을 보여줘야겠다, 유준아. 유준이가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는 요거 우주박물관이라는 책인데 요거는 저희가 선물 받았거든요. 출판, 어, 출판사는 배틀북에서 나온 책입니다.
우주박물관?
이렇게 달도 엄청 크게 돼 있고요. 이걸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유준이가.
응.
공룡박물관이라는 책입니다. 요것도 배틀북 출판사에서 나왔는데 공룡들이 크게 크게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공룡
뭘 딱히 좋아하는 게 없는 것 같아서 막 주차장 만들어서 자동차 같이 놀게도 해보고 두리오도 한번 해서 해보고 했는데 굴러가는 거에 관심이 있었지 막상 자동차를 엄청 좋아하고 기찻길을 막 이렇게 만든다든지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공룡이 여기 있네, 공룡.
이 공룡에 빠져버린 거예요. 디티버드 전집인데 여기서도 유일하게 좋아하는 Dinosaur Sound라고.
여기.
티라노사우루스. 으아!
와!
벨로키랍토르 소리 어떻게 내?
별로였어요.
어.
응.
트리케라톱스는? 유준이는 추피책을 좋아합니다. 추피책. 생활 동화를 유준이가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뭔가 약간 감정이입을 잘해요, 유준이가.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 유준이가 유준이 좋아하는 책이잖아.
공룡?
공룡 아니고 유치원에 간 악어.
공룡? 응.
유준이는 이게 공룡인 줄 아나 보네. 도레미곰에 있는
악어가 엄청 커졌어.
도레미곰 전집에 있는 괴물이 사는 호수. 이 책 진짜 좋아요. 이거 어, 한 친구가 이제 물에 들어가는데 우와, 괴물이다, 맞지?
괴물, 괴물, 괴물.
보면 괴물 친구들이 진짜 많이 나타나거든요.
우와.
책 읽어줄 때 그냥 읽는, 읽는 그대로 읽어주는 것도 많이 하는데 뭔가 좀 바꿔서 읽어줘요. 유준이가 좀 몰입할 수 있게 친구 이름을 넣는다든지 유준이 이름을 넣는다든지 또 읽어달라고 해요. 계속 그 책을 그다음부터 들고 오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거 우리 언제나 다시 만나라는 책, 이거 유준이 돌 때 저희 엄마가 선물 준 책이거든요. 한 번도 집중해서 읽어준 적은 없는데 제가 이거 한번 쓱 보다가 눈물이 날 뻔하긴 했어요. 근데 유준이한테 직접 읽어준 적은 없어요. 오늘 한번 읽어줘 보겠습니다, 제가. 와, 책들. 어째 보자. 많이 들고 오네.
이거 밥 먹고 먹어야 돼.
음, 그거 밥 먹고 먹어야지.
유준이가
이거 먹고 이거 먹을 거야. 엄마, 밥 날 먹었어.
어? 아니야. 너 알아서 먹어.
이거 먹어봐.
엄마가 좋아요.
엄마가 도와줘?
아,
아.
아니, 엄마.
유준아, 엄마 얘기했어. 너 이거 밥 안 먹으면 주스 못 먹어. 알았지?
유준, 너 밥 다 먹고 주스 먹고 있어? 야, 알았지? 집에 가자. 유준이가 먹태 기다리고 있어.
유준이랑 밥 먹고 나왔어요. 산책 좀 하다 가려고요. <laughs> 유준아, 무슨 소리가 나지?
개구리 소리가 나네?
뭐 하는 거야? 숨은 거야?
음, 음,
유준아, 엄마랑 같이 산책하는 거는 이렇게 걸어가는 게 괜찮아.
무서워.
여기 불빛 있지, 봐봐. 불빛 많지? 엄마랑 손잡고 가면 되겠지?
혼자
그래, 손잡자.
안 무서워.
뭐라고?
혼자 가면 무서워.
혼자 가면 무섭고 손잡으면.
안 무섭다. 바람 불어서 안 무섭다.
아, 바람 불어서 안 무서워? 유준아, 엄마랑 걸으니까 어때?
엄마 귀여워.
<laughs>
개구리 좋아. 개구리 좋아. 개구리 좋아. 개구리. 안녕? 나는 친구야.
누구 친구야?
피아노 되게 좀 친구야. 오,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야.
왜?
엄마?
음, 엄마랑 유준이 이야기인가 봐.
엄마는 지금.
엄마랑 유준이 이야기인가 봐. 엄마는 지금 여기서 유준이를 기다리고 있어. 엄마가 유준이 항상 데리러 가잖아, 하원할 때, 그치? 유준이 아기 때 엄마는 유준이 곁에서 유준아 뭐하니? 하고 유준이 잠드는 모습을 봤어. 그리고 유준이가 너무 아기라서 유준이가 살아있나? 숨소리도 듣고 그러고 있었어. 유준이 자고 있는데 어, 유준이가 어떻게 될까봐 엄청 겁이 났어, 엄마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하면서 유준이 버스 탔잖아, 유준이. 근데 지금은 안 그러지. 씩씩하게 타지. 언젠가 유준이가 더 멀리 떠나고 엄마는 집에 남아있을 날이 오겠지? 어, 언젠간 유준이가 엄마 곁에 떠날 날이 오겠지? 응? 그래도 괜찮아, 유준아. 아주 오래 서로 보지 못한다 해도 언젠가 우리는 꼭 다시 만날 테니까. 사랑하는 유준아, 세상을 훨훨 날아다니렴. 날다가 힘들어 쉬고 싶을 때 언제든 돌아오렴.
어!
엄마 안아줄게.
음.
이 책 좋아? 엄마도 이 책 좋아. 갑자기 눈물 나네. 엄마 갑자기 눈물 나, 유준아. 갑자기 눈물이 났어. 어떡해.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 엄마. 아, 근데 엄마 다리 아프다 좀 내려가 줄래? 이렇게 엄마 발 밟는 거 아니야, 유준아. 이야기 끝! 이제 잘까?
이거 하면 돼. 사랑해, 아빠, 엄마. 바이바이.
엄마는 로제.
나만 배고파?
나도 배고팠어.
그럼 오늘은 똥손 좀 끓여주라.
오늘은 제가 떡볶이 요리사입니다.
잘 하고 있나?
음, 맛있는 냄새나.
아, 치즈네. 다 끓이면 이 분.
어, 이 분. 알지, 당연히. 내가 그걸 모를까, 이해? 그리고 오늘은 레시피대로 내가 딱딱 맞춰서 끓였어.
역시 사람은 실패를 해야 겪어봐야 바뀝니다.
약간 내가 좀 그러는 것 같아.
혜주는 항상 제가 의아해하는 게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이렇게 요리 레시피를 보잖아요. 그대로 따라하지 않아요. <laughs> 자의적 해석을 해서 지 맘대로 어? 어, 뭐 이거면 되겠지? <laughs> 그러면서 요리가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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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계단씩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치, 맞지? 다 의도가 있는데, 맞지?
이제 그걸 다 부시면서 올라가는 거지. <laughs> 최종적으로는 전혀 다른 요리가 <laughs> 탄생합니다. 내가 보면서 깨달았거든. 아, 이러, 이래서 맛이 없게 되는구나.
아, 그래? 아.
그리고 햄에 칼집을 넣, 넣으면 더 맛있어.
아, 거기 소스가 배어 들어가서?
음.
음.
와, 오, 잘 끓였다 이거.
맞지? 내가 떡도 씻어가지고 계속 저어가면서.
여보가 끓인 것 중에 제일 잘 끓였어.
왜? 조금 더.
근데 소스를 너무 많이 먹었는데 우리가.
이 정도에 안 되나?
할 수는 있지. 해줘?
응. 김장만 뿌려서.
그런 표정으로 <laughs> 해달라 그러면 해줘야지. 자, 떡을 이렇게 이쁘게 가위로 자르고요. 불을 끈 상태에서 참기름 살짝 톡톡 하면 끝.
음. 갑자기 입 터졌네 이러고 뭐 부시럭부시럭거리더니 컵라면에.
맛있다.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아니야, 안 먹어. 배부르다. 행복한 야식 타임 되세요. 지금 제 어머니랑 왔는데요. <laughs> 어디 왔냐면 등산을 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는 완전 좋습니다. 어, 저기 사람 내려오네. 요 길 맞나 봐. 어. 이때 사십 대? 아, 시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 어? 불가능? 어? 어? 안 돼, 안 돼? 아.
와, 여기 약간 헬스장 같은데.
뭐야?
헬, 이게.
여기 어르신들 hot place네.
어.
뭐야, 뭐야. 언니 가보자.
십 초마다 얘기해줘.
알았어. 십 초 지났다. <laughs> 오래, 아, 무슨 소리예요, 지금.
아니, 근데 내 몸이 너무 무거워.
육, 칠, 팔, 구. 피 안 났습니다, 여러분.
손이 너무 아파요. 내 손. 이제 정상에 다 왔는데 어, 별로 안 힘든데. <laughs>
왜?
맞다.
왜? 왜?
어제 너가 준 책 있잖아. 그 읽어줘봐서 읽다가 마지막에 오열했잖아.
아, 어. 언니, 그저 오열이야.
<laughs> 읽어주다가 유준이 얼굴 보고 이제 마지막에 뭐, 뭐, 어, 다시 돌아와도 돼!
어. 나 마지막에 얘기 못해. 어.
이러면서 내가 겁나 오열한 거야.
길을 잃어서.
우리는 지금 등산을 두 번 하는 거예요. 여기 흑륜사 쉼터라고 여기서 밥을 먹을 수 있대요. 냉녹차를 들고 왔습니다. 와.
오징어 튕기.
화정.
여보 왔어?
등산 갔다 왔다고요? 아, 길 잃어가지고 한 시간 반이면 갔다가 내려올 거리를 두 시간 사십 분 동안. 와, 오빠 집 청소 너무 깨끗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진짜 깨끗하지?
장난 아니에요 지금.
여보, 그럼 우리 이쯤에서 우리도 혜진님 선물 좀 줄까? 추석 선물?
오케이. 우리 혜진님 선물을 준비했죠.
응.
짠!
어, 뭐야 이거?
작고 반짝이는 겁니다.
저희 그때 부산에 갔을 때 샀어요.
저 백화점 가서 샀어요. 그때 제가 전화했잖아요.
아니, 우리 오빠도 안. 어머,
어때요?
목걸이에요.
너무 예뻐.
괜찮아요? 봅시다 봅시다.
미쳤다.
목걸이요.
이거 금방에서 한 건데 이거 다 버려야
<laughs> 뭘 버려?
아니, 일단 이거
어, 월남쌈이네.
이거.
우와, 월남쌈이야?
유준이 이거 만들면서 안 먹으려고 참느라 힘들었지.
와, 바로 집에 가서 얼른 먹자.
이거
유준이.
우와, 유준이 이거 먹고 싶은 거 꼭 참고 만들었다 했지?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유준이 알 것 같은데?
그냥 뺐다고.
<laughs> 맞아, 공룡뼈.
아, 공에 뼈다구.
실한 썰어서 맞지?
응.
<laughs> 어떻게 먹는지 엄마 한번 알려줄까?
그냥 먹을 거야.
그냥 먹을 거야?
아, 그냥 먹을 거야? 어떻게 되냐면 봐봐, 물에도 딱 담궈.
투명한 투명 색깔로 변해 유준아. 말랑말랑해진다.
똑같이 돼. 맛있는 떡. 세게 앙 똑같지? 음, 쫄깃쫄깃 맛있지?
쫄깃쫄깃해.
매워, 매워.
매워?
매워 매워.
아, 매워? 어, 미안해 유준아. 엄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유준아, 아니 이게 당연히 엄마 안 매운 건 줄 알고. 자, 우유 마셔, 우유 마셔, 우유 마셔.
매웠어 유준아?
<laughs> 엄마 미안해.
안 맵지.
이건 안 맵지?
쫀득쫀득. 식감 이상해?
안 맵잖아.
응.
좀 별로야?
식감 별로야 유준아?
응.
엄마 매운 건 치워버릴게.
응.
매운 거 먹어서 콧물 흘리는 거야? 엄마 몰랐네. 미안해.
많이 매웠어 유준아?
응.
근데 잘 참는다 유준이.
혀가 아팠어?
응. 매웠다.
매웠죠?
음.
하준아 고마워 해, 혜준아.
하준아 고마워. 응.
아빠 유준이가 밥 다 먹고 아이스크림 먹는다는데 유준이 아빠한테 뭐라고 먹어도 되는지.
열 개 먹어도 돼요?
뭐를? 뭐를?
우와, 유준이 밥 이렇게 많이 먹었어?
응, 뭐를?
아이스 열 개 먹어도 돼요?
유준이 밥 다 먹으면 아빠 생각해볼게.
왜?
응.
거짓말해.
<laughs>
유준아, 유준아 거짓말 안 했어.
아니 왜냐면 밥 다 먹으면 아이스크림 해준다 했는데 오빠가 밥 먹으면 생각해본다고 하니까 얘가 유준이가 왜 거짓말을 하고.
어, 유준이. 음. 유준아, 밥 다 먹으면 아이스크림 먹어.
아빠가 먹으래. 그럼 거짓말 아니지?
응.
때가 부족합니다.
유준아, 이모 차, 이모 차다. 지유 이모 차. 식빵이다, 유준아.
식빵이
식빵이지?
유준이 조심히 가세요.
너무 잘
와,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치웠는데. 아니, 이거를 원래 모두 제자리를 해야 되는데 오늘 또 손님도 와 있고 하다 보니까 너무 늦게 잤거든요, 유준이가.
오늘 너무 늦게까지 잤어.
그래서 그냥 데리고 들어가서 재웠습니다. 허리, 허리 아파 죽겠다.
다리 아프다. 나, 나 오늘 등산해가지고. 아, 아니 다리 알이 짱, 짱짱 많이 개겼어.
빨리 자. Yellow, green, blue, indigo, violet.
바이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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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오에
I love a rainbow.
예,
Wow. 맛있어?
뭐야?
나도 하나만 주면 안 되나? 음, 진짜 치사하게 왜 그래? 유준아, 너는 큰 거 주고 엄마가 아빠는 진짜 작아만한 거 준다. 아빠 먹지 말래.
아니 오빠, 오빠 밥 퍼와서 해.
어, 진짜 진짜 치사하네.
왜 애기 걸 뺏어 먹고 그래? 이게 얼마 안 되는 밥을 뺏어 먹고 그래.
하나 더 줘.
이빨 봐봐.
아,
아니, 유준아, 나 밥 먹으러 갈 거야. 또 작은 거네 이거.
아니 큰 거잖아.
이게 제일 크네. 이거 줘.
아,
유준이 작은 거 먹을 거야.
음, 유준이 착하다. 작은 거 먹고 아빠 큰 거 먹지, 그치? 이빨 엄청 날카롭네. 유준아, 엄마 이걸로 깨물자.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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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이 이빨도 깨물어 볼까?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갔다 와.
어, 엘리베이터 왔다. 빨리 가자. 이거 봐. 아, 유준아, 이거 고모부가 유준이 선물로 줬대.
안녕?
유준이가 좋아하는 트리케라톱스지. 고모부 고맙습니다 해.
고마워 고맙습니다.
저기다 보고 얘기해.
고마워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응.
무서워.
안 무서워해도 돼.
무서워.
안 무서워, 괜찮아.
여기 멀리가.
여기 안에 있으라고 할게. 못 나오잖아, 그치? 자, 멀리까지 왔습니다. 여기 엄청 유명한 오래된 집. 맞네.
똥 같아, 똥 같아.
응, 맛있어?
아이, 메밀이야, 메밀.
메밀.
아니, 떡이야, 떡.
똑같다는 거야? 똥 같다는 거야? 아, 떡이야?
어, 떡, 떡 같아.
만두야, 만두. 와, 인생 첫 메밀국수네. 그렇지.
음, 잘 먹네.
<laughs> 나도 생각 못했다. 우와, 안 무서워 이제? 할머니가 유준이 선물로 옷 사오셨대.
유준아, 사자.
사자 아니야.
사자, 사자 아니야? <laughs> 뭔데? 곰돌인가?
무슨
아, 고슴도치구나.
고슴도치야? 어, 진짜 고슴도치 같은데 엄마?
맞아, 고슴도치네. 이렇게, 이렇게 돼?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이제 어떻게 해?
노래 불러?
응.
뭔 노래?
유준이가 불러줘. 따라 부를게.
A, B, E,
C, D, E, F, G.
예.
잘했어요.
어? 유준이 김밥이네.
김밥 잘라야지. <laughs> 자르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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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에이. 더 위로, 더 위로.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승민이가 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승민이 데리러 가는데 등산을 좀 의도치 않게 빡세게 해가지고 다리에 알이 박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잤어요. 오빠가 잠깐 유준이 데리고 나갔다 와준 덕분에. Hi!
아니, 뭐 그렇게 반가워?
한 번도 안 입었던 것 같아.
대박. 이거 다 도겸이 집에서 이삿짐 정리하면서 <laughs> 승민이가 챙겨온 거래요.
이거 그냥 흰 티 한 번도 안 입었대요.
어...
이거 좀 크겠지?
미쳤. 아니, 지금 충분하다. 그러니까 미안하다. 니 건 안 들고 왔대, 이모가.
아, 어쩌노. 엄마가 정신이 없었네. 노덕태 씨, 소감이 어떠십니까?
말 시키지 마요. 지금 너무 아프니까요. 샴푸 있다고요?
아, 유준이 잘 잤어?
혼자 잤어.
혼자 잘 잤어?
네.
일로와, 일로와.
아빠 좋아.
음, 아빠 좋아?
네.
음.
원, 레드 박스.
음.
원.
원. 잘했어.
통과. 엄마는 집에 혼자 있어.
엄마도 같이 가자, 유준아.
엄마도 같이 갈까?
아니, 엄마 집에 혼자 있어.
엄마 지금 혼자 있어?
응.
진짜?
유준아, 엄마랑 학부 이모도 같이 갈 거야. 다 같이 기차박물관 갔다 오자.
엄마는 혼자 있으면 너무 좋긴 한데.
엄마가 가.
응?
맞아.
<laughs> 오빠 먹대 마마. 엄마가 우리 먹태를 관리해주잖아.
마이야 사료야.
그치?
이거?
응, 유준이도 어디에 놓을 건데? 뭐가 유준이 방에 있어?
이거.
걔 없던데?
있던데?
한번 가서 확인해봐, 유준이가. 들고 와봐, 그럼. 아, 거기에 있다고? <laughs> 아, 우와!
야!
저 똑같은 거 찾았네?
똑같는데 이거.
그러네, 똑같네.
여기 이렇게 똑같잖아.
아, 기가노토사우루스랑 똑같네.
안 캐요. 안 캐. 던지지 말라고.
<laughs>
던지지 말라고.
알았어.
세명대.
미안해. 너 왜 엄마 옷에다가 닦는 거니? <laughs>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안 캐요 달려온다.
어, 안킬로 달려오는 거 여기 놔두고, 유준아, 유준이 옷 저거 전부 다 세탁기에 놔두고 오자.
전부 다?
응.
엄마 혼자 있어.
엄마 여기 있어? 어, 그래, 갔다 와. 갔다 와. 어.
아, 갔다 왔어? <laughs> 먹태 앉아.
티, 티아노 꾸이시 떼고 꾸이 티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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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앉아.
유준아, 아빠랑 미용실 가서 깎아 먹을까? 오늘은 부원장님이 해주신대. 꺼내서 먹어, 유준이가. 고맙습니다 해야지, 유준아.
고맙습니다.
뭐야, 비 와? 비가 살짝 내리는 것 같네요. 말끔히 씻고 나왔습니다. 개운하네. 신났어, 신났어. <laughs> 유준이가 보고 있었어?
지금 머리 잘랐어요.
뭘 보고 있어, 나? 야. <laughs> 조물까지. 음.
잠자리가 엄청 많아요.
어, 잠자리가 엄청 많아, 그지?
엄마 잠자리 잠깐.
알았어, 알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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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자리.
엄마 화이팅 해, 빨리.
잠자리, 잠자리. 와, 잡았다! 잡았다!
진짜로?
잡았다! 미쳤어! 나 잠자리 손으로 잡았어!
아, 진짜 할라면 하네. 완전히 도라이네.
날개가 안 상하게 잡아야 돼, 이렇게. 엄마 어릴 때 많이 잡아봐서.
그러니까 경력직이야. 어.
무서워.
오, 예쁘다. 잠자리 엄청 예쁘게 생겼네.
어, 예쁜데?
그래서 엄마 바람막이 해줬어.
빨리 보내줘야 돼. 그러니까 빨리 보고 안녕해.
빨리 가봐. 안녕해, 얼른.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잘 가.
잠자리 잡아줘.
아, 진짜. 아.
상개구.
유준이가 청개구리네.
상개구.
와, 유준이 요가하고 있어? 이모 다 했다.
우와, 우와. 이게 무슨 그림이야? <laughs> 이거 뭐야? 저희는 지금 기차왕국 박물관 카페를 왔습니다.
네?
아, 갑자기 재밌어한다. 이제 다 비행기도 다녀. 여기 이렇게 엄청 많아요. 기차도 있고.
뿌뿌 갑니다, 뿌뿌.
우와, 우와, 우주로 날아갔어. 우주로 날아갔어, 유준아.
잘 찾았네, 오빠가.
아, 그래? 우리 어제 가고 싶다 해서 어제 바로 찾아갔어. 영락 없는 아가네, 아직. 저 안겨있는 거 봐야 돼.
우리 아가 슬펐대.
아가야, 아가.
왜 슬펐대? 응? 너무 잠이 좀 덜 깨서 그런 것 같아.
여보, 여보 지금 그냥 너무 귀엽지?
어, 너무 귀여워. 유준이 내려가고 싶을 때 얘기해. 알았지? 엄마 좀 안고 있자. 엄마 너무 좋아. 뭐지 뭐지. 유준이 뭐지 뭐지. 뭐지 뭐지.
우와, 우와, 기차 빠빠이, 기차 빠빠이.
빠빠.
오, 불 들어왔다, 불 들어왔다.
바이바이. 지금 요가, 요가 갔다 왔다고.
유준이도 해봐. 딱 뒤로 보여줘, 엄마한테. 나 혜주 깜짝 놀랐어. 봐봐봐.
너, 나, 다, 나 다 되지?
헐.
아니, 나 진짜 저 처음 봤어. 아니, 오늘 요가 원해서 제가 제일 잘해, 지금.
어, 엄마 아들이 너, 자, 잘 봐.
유준.
아빠 알려줄게.
그렇지. 팔뼈.
우와! 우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프다.
하트! 유준이 하트 해봐.
아, 차가 별로 없네.
뿅!
아, 귀여워. 유준이 잡아가야겠다.
우와!
이모 여기 빠지 마.
여기 뭐 빠져보라고?
네. 이모.
여기 빠져봐래요.
왜? 왜?
밍글밍글해서.
밍글밍글해?
유준아, 밍글밍글한 게 뭐야? 유준이 항상 뭔가 약간 무섭거나 뭐 약간 복합적인 기분 들 때 밍글밍글하다 하는데.
어, 밍글밍글로. 그때 땡구 삼촌 왜 좋아할까? 밍글밍글해서 이랬잖아.
어, 그러니까 계속 밍글밍글해서 그래.
뿌요. 받치기.
우와!
이모 고추야 이거.
이모 꽃이.
이모 고추 길쭉하네.
유준아, 안 돼. 그렇게 하면 이모 민망하잖아.
이모 길쭉하지 않아.
민망하잖아.
밥 먹으러 왔습니다.
아, 나, 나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
어, 잡아, 잡아. 우리 기차 재밌었어, 오늘? 다음에 또 갈까? 그래, 다음에 또 가자.
음, 음, 잡채 맛있다.
<laughs>
부끄부끄부.
잡채 맛있어?
저 짱이야, 이거 따봉 한번 해줘, 따봉.
잡채 따봉 해줘, 따봉, 따봉. 따봉.
우와.
또 있다.
어, 나 또 먹을래.
요거, 요거 지금 엄청 뜨거워. 좀 이따가.
또 있다.
왜 이렇게 신나노?
자, 여기 애기하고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알배긴 병자들.
알배기 아니야. 댄스 댄스
와, W야, 그게. 어, 뭐야, Y는 어떻게 쳐, Y. 오, 어떻게 댄스해?
그렇게 못 댄스 했어, 어떡해.
댄스 댄스.
야, 니도 아이돌은 글로 뭐. <laughs>
저 지금 메가박스 왔는데 제가 메가박스에서 그 귀칼 굿즈를 일 인당 두 개씩 그거 되는 거를 어.
두 개 했어? 유준아, 티라노사우루스처럼 손 해봐.
아!
랜, 어, 요 안에 키링이 들어있는데 랜덤이라서 몰라 뭐가 들어있는지.
이거야? 우와, 진짜?
어, 너무 신기하지? <laughs> 누가 이렇게 했어요? 야, 이게 아주 귀엽네.
아주 귀여워. 아주 귀여워.
뽀뽀 유준아, 이모 가도 돼?
안 돼. 음.
아빠, 오빠 아주 추워.
이모 빠빠이 사랑해요 해.
응.
아빠, 엄마는?
엄마 이모 데려다 주고 올 거야.
응, 데려다 주고 온대.
아빠는?
아빠는 유준이랑 같이 커져 갔어.
혼자 있을까봐.
엄마, 빠빠이.
응. 아빠도 같이 갈까?
갔다 올게.
유준이 혼자 있을래? 집에 혼자 있어. 아빠도 갈게.
안 돼요.
<laughs>
우리도 갈 거야.
아니야, 유준이 늦어서 안 돼.
어, 그래 맞아. 유준이 혼자 두고 가는 일 없어, 유준.
맞아.
엄마 아빠.
빠빠이.
갔다 올게.
네.
공룡 왜 거기다 냅둬?
어제도 공룡도랑 코 잤지.
어, 어제도 공룡들이랑 코 잤어?
다른 공룡도? 공룡도 지켜준대.
아, 유준이 지켜준대? 됐다.
책 읽고?
어, 책 읽자. 책 골라.
오빠 갑자기 급체를 했어.
어, 급체를 진짜 오랜만에 해본. 밥 먹기 전에 아, 이상해가지고 뭔가 좀 먹지 말아야겠다 해서 나 고기 세 점 먹었어.
밥도 거의 한 진짜 안 먹었대.
안 먹었어. 어.
먹태야. 좀 목욕 한번 가야겠다.
펭귄 영어로 해봐.
빵빵. 빵빵.
우와.